로운아, 여기 가면이 3개가 있네. 우리 로운이는 어떤 색, 어떤 걸로 우리 색칠 예쁘게 해줄까? 고양이? 좋아. 우리 고양이를 우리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여기 색연필도 있고 여기 플레이콘도 있어. 로운이가 원하는 거는 어떤 걸까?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 이걸로 해볼까? 무슨 색? 아, 아까 로운이가 무슨 색을 좋아했더라? 하늘색을 좋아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빨강색을 좋아했었나? 노란색을 좋아했었나? 주황색! <laughs> 자, 우리 예쁜 주황색 고양이 한번 만들어 보자. 로운아, 이쪽은 선생님이 좀 도와줄게. 여기 같은 주황색이야. 괜찮아? 아니면 다른 색으로 할까? 어떤 색으로 할까? 로운이가 골라줘. 이 색? 아니면 빨강색? 알겠어. 빨강색으로 할게. 응, 재밌어? 자, 요번에는 무슨 색으로 하지? 선생님은 초록색 할래. 로운이는?
노란색.
알았어. 자, 노란색. 자, 선생님은 여기 칠할게. 로운이는 어디 칠할 거야? 여기 할래? 아래 할래? 선생님 위에 할게.
아래.
아래? 알았어. 우와. 가면이 점점 완성돼가고 있어. 우와, 이것 봐. 우와, 선생님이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끼워줄게. 자, 우리 로운이 고양이가 되는 거야. 로운이 고양이. 자, 어? 야오! 야오! 잠깐만. 아이고. 됐다. 어? 여기 봐볼까? 우와, 로운이가 고양이가 됐네. 야오! <laughs> 야오! 우와, 알록달록 고양이가 됐네. 로운아, 오늘 우리가 채소로 얼굴도 만들어보고 플레이콘으로 예쁜 케이크도 만들어보고 그리고 알록달록 로운이 고양이도 만들어보고 그다음에 선생님이 요거를 이렇게 고리로 연결해줄게. 자, 이거는 로운이만의 책이야. 짜잔! 자, 로운이가 넘겨볼까? 자, 짠! 오? 로운이가 행복해하는 얼굴. 그다음에 오, 우리가 후 불었던 케이크. 다시 한번 후 불어볼까? 옳지! 오! <laughs> 그 다음에 알록달록 고양이 가면.
우리 로운이가 3개 했다. 박수 쳐줄까? 우리 로운이 박수!